이번 여행지는 더 알려지기 전에 꼭 가봐야 할 나만 알고 싶은 해외 섬을 소개하겠습니다. 필리핀 세부에서 배를 타고 약 두 시간 정도 떨어진 곳에 카모테스란 섬이 있습니다. 때묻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원시섬에서의 힐링 투어, 지금부터 그 매력으로 빠져보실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카모테스 섬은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덜 알려진 곳이라 생소하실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하지만 유럽인들에게는 벌써 소문이나 인기 있는 휴양지로 유럽인들이 많이 찾아가는 곳입니다. 필리핀 세부 막탄에서 배를 타고 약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개의 섬이 모인 군도입니다. 멀리 카모테스 항이 보입니다. 배가 항구에 도착하면 예약한 리조트나 다이빙 샵에서 마중 나옵니다. 마을 사람들은 첫눈에 봐도 아주 순박한 모습입니다. 필리핀의 대중교통 지프니를 타고 리조트로 이동을 합니다. 마을은 아직까지 때묻지 않은 그대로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묵을 숙소는 카모테스 투어리스트 인 리조트입니다. 카모테스 섬은 울릉도의 약 세 배 정도의 면적을 가진 섬으로 인구 십삼만 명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결코 작은 섬은 아닙니다. 일에서 이 층으로 지어진 리조트이고 중앙에는 약 이십 미터 정도의 풀이 있습니다. 이 수영장에서 스킨 스쿠버 교육도 합니다. 이 리조트는 다이빙 투어를 하기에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리조트입니다. 짐을 풀어놓고 간단하게 점심을 먹고 바로 다이빙을 하러 갑니다. 리조트에서 지프니를 타고 마을을 구경하면서 약 오 분 정도 이동을 하면 다이빙 샵이 나옵니다. 히멘술란 비치에 자리하고 있는 고다이빙 샵은 한국인이 운영하는 다이빙 샵입니다. 카모테스 섬에 들어오신 지 약 팔 년이 되었습니다. 한국인 최초로 다이빙 샵을 만드는데 많은 애로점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직 잘 알려지지 않은 카모테스 섬은 숨겨진 보석의 섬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제 비치로 나가볼까요? 청정바다가 눈앞에 펼쳐집니다. 다이빙샵 비치에는 호핑 투어를 할 수도 있고 프리다이빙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이빙 장비를 챙겨 바다로 향합니다. 청정 카모테스의 바닷속 스쿠버 다이빙이 기대가 됩니다. 첫 번째 다이빙 포인트인 데니스 케이브의 물속을 감상해 보실게요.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you. You'd be like heaven to touch. I wanna hold you so much.
At long last, love has arrived, and I thank God I'm alive. You're just
데니스 케이브 다이빙을 즐기고 바다로 나왔습니다. 비치 주변에 배를 정박하고 휴식합니다. 카모테스 섬에는 아름다운 비치가 많이 있습니다. 바닷물은 너무나 맑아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마을의 꼬마 애기들도 나와서 수영을 즐기고 있습니다. 순수한 애기들의 모습이 너무나 예뻐서 자꾸 카메라에 담고 싶어집니다. 카모테스의 바다는 청정 그대로이며 보석처럼 반짝입니다. 카모테스 섬은 필리핀 마지막 남은 원시섬이자 꼭꼭 숨겨둔 세부의 보석 같은 존재입니다. 더 알려지기 전에 꼭 가봐야 할 섬으로 추천드립니다. 깨끗한 바다에서 놀고 있노라면 몸과 마음이 마치 어린아이처럼 맑아지는 기분이 듭니다. 저희들이 코코넛 음료수를 먹고 싶다고 하니 고다이빙 스태프들이 주변에 있는 야자나무에서 코코넛을 따왔습니다. 힘겹게 잘라주시는 모습이 미안하기도 했지만 너무 맛있어서 정신없이 먹었답니다.
건배.
코코넛은 갈증 해소에 좋은 음료입니다. 원시섬에서 바로 딴 코코넛을 먹게 해주셔서 너무 고마웠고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주변에는 마을 주민들이 불을 지펴 낚시해서 잡은 생선을 구워 먹는 모습도 정겹습니다.
아, 무거워서. 어. 여기는 카모테스 산티아고 비치입니다. 놀러오세요.
다시 스쿠버 다이빙을 하러 바다로 나갑니다. 여기서 보는 바다도 이렇게 이쁜데 바닷속은 얼마나 아름다울까요? 두 번째 다이빙 포인트 감상해 보실까요?
다양한 열대어 떼들을 보고 또 항아리를 보았습니다. 역시 다이빙도 카모테스입니다.
보다이빙 화이팅!
두 번의 스쿠버 다이빙을 마치고 숙소로 돌아옵니다. 숙소에는 큰 풀이 있어서 씻기 전에 수영을 하고 몸을 풀어줍니다. 저녁은 석양이 이쁜 망고들롱 락 레스토랑에서 현지식으로 먹습니다. 비치에는 선베드가 깔려 있어 편히 누워 석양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정말 여유롭고 한가로운 카모테스의 밤입니다. 석양을 구경하는 사이 볶음밥과 튀긴 삼겹살, 삶은 오징어와 튀김, 스파게티 등 다양한 음식들이 차례대로 나옵니다. 맛있는 음식에는 역시 필리핀 맥주 산미구엘이 최고입니다. 이렇게 다섯 명이 음식과 맥주를 배부르게 먹었는데 약 칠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가성비는 좋습니다. 식사를 할 때면 주변에 있는 개들과 고양이들이 불쌍한 표정을 지으며 쳐다보고 있어 음식을 주지 않을 수가 없네요. 저녁 식사를 마치고 돌아온 리조트는 적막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곳은 밤 아홉 시쯤 되면 조용합니다. 그렇게 카모테스의 밤은 깊어갑니다. 다음날 아침은 일 층에 있는 식당에서 간단히 샌드위치와 팬케이크, 그리고 망고 주스를 마시고 시작합니다.
네. 이 사람은
리조트 건너에는 별장 같은 집이 보입니다. 카모테스에는 고위 간부급이나 부자들의 별장들도 가끔씩 보입니다. 이 층에서 내려다보는 리조트는 너무나 평온합니다. 벤치에 누워 하늘을 보고 있노라니 산들바람도 불어 기분이 상쾌하고 좋습니다.
잘 갔다 와요.
스킨 스쿠버하는 팀들을 마중을 하고 난 뒤 저는 오늘 섬 투어를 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